리드를 하는 입장에서 안영명이 등판을 했잖아요.
네.
자, 과연 이 점수를 지켜낼 수 있고 또 몇 이닝까지 소화를 할지 한번 지켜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올 시즌에 열다섯 경기, 그중에 선발은 여섯 차례가 있었습니다. 삼 패 안고 있는 안영명, 삼십이 이닝 소화하면서 오 점 구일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고요. 피안타율은 삼 할 육 푼 육 리, 이닝당 출루 허용률은 이를 기록하고 있는 안영명 선발 투수입니다. 어,
이게 있는 일 번 타자죠, 전준우는.
예. 초구 들어왔습니다.
자, 제가 이제 앞서
또 날씨는 또 더웠을 때는 더욱더 선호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오른쪽으로 떴습니다. 전준우의 타구. 우익수 양성호 워닝 트랙 위에서 잡아냈습니다. 원아웃 나경민 선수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네. 대수비 출장을 해서 홈런을 쏘아 올렸고요. 우중간 쪽으로 날아갑니다. 자, 타구는 자 타구 원바운드로 펜스 때렸습니다.
어, 지금도 잘 맞았어요. 네.
나경민 이 루까지.
자, 삼 루가 돼요. 삼 루가.
자, 삼 루까지 내친김에 들어갑니다.
네.
삼 루, 삼 루, 삼 루로 들어갑니다. 나경민의 삼 루타.
앞만 보고 계속 달리잖아요.
네. 자, 이렇게 되면서 손아섭, 손아섭.
어, 득점 확률이 높죠.
자, 이 루수 정근우가 잡았는데 삼 루 주자는 포기하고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그리고 이대호 선수입니다. 시즌 타율은 자, 최근 경기 타율이 좀 좋지가 않은데요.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바깥쪽 오픈 팔 리. 바운드볼 투 앤 투.
보여주고 있습니다.
는 안영명입니다. 투 앤 투. 바깥쪽
때문에
풀카운트. 활약을 해주면서 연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뒷구 그렇죠.
그러니까 최근에 롯데가 좀 그런 모습이 좀 보이는 거죠.
바깥쪽에 들어옵니다. 삼진아웃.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선두 타자는 오.
글쎄요, 한 점 한 점 이렇게 쫓아가는 그런 점수를 승은 어제 롯데가 챙겼지만 양 팀의 공격이
어, 이루수 앞에서 불규칙 바운드 정근우 몸에 맞고 옆쪽으로 튀었습니다.
어 지금은
주고 나가면서 노아웃 일루 타석의 앤디 번즈.
가지고 안타를 허용을 하게 된 셈이.
지난주 또 기아전에서 또 결승 타점도 기록을 했고 유격수 잡았습니다. 자, 이 루부터 가는데요. 이 루에서 선행주자만 아웃됩니다. 유격 타석의 칠 번 타자 신본기 선수입니다.
아하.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수술 이후에 이천십칠 복귀. 올해 아직까지 승을 쌓지 못하고 있는 안영명입니다. 네.
네.
원앤투 잡아당긴 타구. 자, 삼 루수 송광민 이 루 아웃입니다. 선행주자만 고요. 초구는 낮게 들어왔습니다. 원볼. 그럼 일 루에는 신본기 견제하고 들어갑니다. 예. 이 구 타격 좌중간 쪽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자, 좌익수가 최진행 선수가 오늘 경직돼 있어요.
최진영의 네.
그러니까 왜 그런 그 생각이 드냐, 많은 기회를 부여받는 선수가 아니니까 초래할 수 있거든요.
네. 예. 거기다가 또 롯데가 모습들을 많이 보여줘야 되겠죠.
네.
투볼 원 스트라이크 때렸습니다. 이 루수 쫓아갑니다. 정근우가 잡아서 일 루.
선두 타자 김사훈 땅볼 처리합니다. 원아웃 이 잔디 그 경계선 그 부분이었는데 첫 타석은 우익수 뜬 거 투볼입니다.
그렇죠. 거기에 맞으면 이제 이
자, 삼 구는 스트라이크 들어오네요.
선발 야구가 전혀 지금 안 되고 있는 거죠. 네.
예, 이번엔 유격수 땅볼. 유격수 정경훈이 처리합니다. 홈까지 들어왔었던 나경 초구는 볼입니다. 이충호 선수에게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앞서 저희 적극적인 플레이, 이 기동력의 야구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번엔 이 루 땅볼 쓰리아웃 됐습니다. 자, 이제 롯데 자이언츠 타순이 좋습니다. 삼 번 손아섭. 그렇죠. 엄청 낮은 공에
그러니까 한 점과 두 점은 굉장히 적은 점수 차지만
좌익선상 안쪽에 들어왔습니다. 손아섭. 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자, 유격수가 건져냈습니다.
어,
그리고 일 루. 일 루에서 이대호는 아웃. 그 사이에 손아섭은 삼 루로 들어갔습니다. 김문호 초구 때렸습니다. 자, 이 루 땅볼. 그리고 삼 루 주자 홈으로 손아섭 선수가 들어옵니다. 점수는 삼 대 이. 한 점.
많은 안타를 기록을 하지는 못해도
앤디 번즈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오 회 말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신본기. 상대로 삼진을 또 두 개나 뺏어냈습니다. 신본기의 타구는 우익수 살짝 뛰어올라서 양성. 타석에는 팔 번 타자 문규현 선수입니다. 타석은 좌익수 플라이였고요.
안영명 선수 지금 주질 않고 있어요. 예, 아, 보세요.
투구수 조절도 좀
벌써 지금 계속 지금 게 없어요 지금.
예, 그러니까요.
예.
원아웃 주자 없습니다. 원앤투. 안영명 선발 투수 바깥.
일단 양 팀의 볼넷 개수가 굉장히 적잖아요.
예, 오 회 말 상황입니다. 이루수 정근호 안전하게 잡아서 일 루. 자, 로사리오가 잘 잡아줬습니다.
빠르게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
자, 초구를 때립니다. 김사훈 선수인데요. 우익수가 쫓아가 봅니다만.
된 게 뼈가 제대로 다
선수 높게 솟아오릅니다. 좌익수 최진행 잡았습니다. 쓰리아웃. 안영명 역 석점. 일단 홈런으로 또 두 점을 올렸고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 예.
아직까지 승이 없는 투수. 예. 근데 어떻게 열, 열 개, 열한 개 뭐 그 정도
이 안영명 투수가 이닝당 네. 타자 일 번 타자 전준호 원앤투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예.
포인트 누적 점수 웰컴저축은행 투수 부분에 안영명이요.
있으니까 예. 내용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예. 어. 이 번 타자 나경민
약간 싱커볼처럼도 던졌다가 투심 계열로도 던졌다가
좌측 떴습니다. 최진행 잡았습니다.
나경 자릿수 십일 승을 거뒀었고 이천 승수는 유일하게 지금 안영명 선수였어요.
네.
이제 토종 선수 중에서.
본인 스스로가 많은 경기가 될 거예요, 저는.
예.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런 강한 무기가 생기는 거죠, 안영명 입장에서는.
예. 네.
예.
다
한 성장, 그리고 젊은 투수들의 그 성장, 이런 것까지 다 감안을 했는데,
예. 좌중간 떴습니다. 좌익수 플라이 손아섭 잡히고 말았습니다.
이닝을 또 책임을 져줬고요.
그렇습니다. 이 대 오 초구 파울입니다. 이제 투수 관리 대단합니다.
칠 회 말에 지금 선발 투수가 등판을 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대 오의 타구 오른쪽 떴습니다. 우익수 쫓아갑니다. 우익수가 펜스 앞쪽에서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김문호 준비할 틈을 주지 않고 곧바로 던지는 안영명.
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자, 김문호
한화가 좀 경기 후반에 지키는 야구를 할 수 있는 지금 기회
번즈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오늘 롯데 자이언츠 초구 바깥쪽
모습이 많이 나왔어요.
역시 바깥쪽 공 두 개.
뭐 마무리가 되면 더 좋겠지만 한화 입장에서.
삼 구는 스트라이크. 과 뜬 공 지켜봤는데 스트라이크.
아, 네. 공략하기 어려운 코스로 들어갔어요.
예, 그대로 지켜봤던 심 카운트는 투 앤 투입니다.
네.
주자는 이 루 말루 멈춰 파울.
끌고 가고 있어요.
예, 투 앤 투. 육 구 바깥쪽으로 벗어났.
지금 커브를 지금 선택을 했는데 보시면 지금 너클 커브거든요.
예. 네, 실험패 중인 아마 때렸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이 루 거쳐서 일 루까지. 신본기 병살타 따라가지 못하는 롯데 자이언츠입니다. 칠 회 말 점수 없었습니다.
최고의 그런 피칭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타석에는 상호 선수입니다. 현재까지 상호 선수입니다. 아, 참 빠르게 빠르게 던지는데 이 구 스트라이크 투.
네.
삼 구는 때렸습니다. 중견수 이용규 내려와서 잡아줍니다. 공을 풀고 있네요. 타석에
이사 후에
이 구 때렸어요. 자, 로사리오가 더가 쪽으로 다가가는데 관중 예.
쪽 그 선수들은 네, 참 유쾌한
가장 많은 홈런 타점이고요. 원 앤 투, 투 앤 투. 바운드 크게 튀었습니다. 자, 삼 루수 송광민 빠르게 일 루 투아웃.
어, 좋은 수비예요. 네.
와 삼분의 이 이닝을 현재까지 소화하고 있습니다. 타석의 전준우
어, 잘 맞았어요.
중견수 쪽으로 갑니다. 자, 중견수 따라갑니다. 중견수 펜스 앞쪽 앞쪽에서 펜스 맞고 떨어집니다.
아, 이게 홈까지도 갈 수 있겠어요.
자, 공은 오른쪽으로 굴러갔고요. 그리고 전준우는 삼 루 돌아서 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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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에서 홈에서 태그, 홈에서 세이프, 홈에서 세이프. 롯데 자이언츠 전준우의 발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점수는 삼 대 삼 동점. 팔...
비디오 판독을 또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이 타구 하나는 굉장히 커요.
예.
네. 트를 터치를 했어요. 네.
세이프로 인정이 됩니다.
아, 동점이에요, 이제는.
자, 스코어는 삼 대 삼 동점 모습이었어요.
네.
일단 펜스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
안 맞았으면 그냥 이 루타로 처리가 되는 그 타구인데
예. 그리고 나경민의 안타가 중견수 이용규 앞에 나옵니다.
저 위치에 나경민 선수가 없었으면 더 깔끔하게 잘 보였는데.
네. 예.
<laughs>
자, 결국엔 안영명 선발 투수가 내려갔고요. 한화이글스 동점 상황에서 두 번째 투수를 올립니다. 잠시 후에 이어드리겠습니다. 사직야구장입니다.